죄로 물든 자 한탄의 끝을 알게 되리라.
고맙네.
아픈 건 잠시뿐. 좋지?
지루하지 않게 해다.
나는 전공의 지배자 포르테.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 너의 생명이 실로 뒤엉키고 있어.
지금 여기에 보스 장렬 등장!
꼭 하고 안아주면 진정하려나?
파도를 일으켜라.
너의 생명이 실로 뒤엉키고 있어.
가볍게 시작하지.
목을 졸라 죽일까? 온몸을 감아 으스러뜨릴까?
이거는 참 힘드네. 좀 더 노력해야 해.
열려라! 소환의 문이여! 얕보지 않는 게 좋을 거다. 용의 힘을 두려워하라!
어리석긴 사라져버려.
용이여!
이 세계는 내 밑에 존재해.
너의 생명이 실로 뒤엉키고 있어.
조금 실력을 발휘해보도록 하지.
목을 졸라 죽일까? 온몸을 감아 으스러뜨릴까?
세계는 나아가는구나.
전율하라! 하늘의 지배자가 여기에 있다! 전장은 나의 무대!
내 날개를 맡기겠다.
이리 와, 내가 엄마가 되어줄게. 어리석 사라져버려.
그 얼굴 기억해두겠어.
죄로 물든 자, 한탄의 끝을 알게 되리라.
고맙네.
행복하게 해줄까?
피날레다.
아픈 건 잠시뿐.
나락으로 떨어져라. 죄로 물든 자, 한탄의 끝을 알게 되리라.
진 건가? 강함을 인정하마.
지루하지 않게 해다.
그럼 시작해볼까?
너의 생명이 실로 뒤엉키고 있어.
나는 무력, 아직은 말이지. 잔혹한 결말이군.
오늘 밤은 당신과 함께. 오늘 밤은 당신과 함께. 간다! 이 밤을 당신의 색으로.
카타리나 언니야말로.
가볍게 시작하지.
미안해요.
칠흑을 두르고 강림하노라.
단풍은 대단하다고.
로열 다크에 환희하여라. 싫어, 싫어요. 카타리나 언니. 전장은 나의 무대.
도움이 되고 싶었는데.
そこまで。
반피님 등장! 아직도 반피한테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반피님이 나서볼까? 알아, 친구들아!
그 얼굴 기억해두겠어.
알아, 알아, 친구들아! 아, 건방지게.
응. 부디 날 즐겁게 해다.
죄로 물든 자, 한탄의 끝을 알게 되리라.
조금 실력을 발휘해보도록 하지.
반피 항복!
한순간에 무한한 절망으로.
지루하지 않게 해다.
마음의 의미를 너는 알고 있어?
너의 생명이 실로 뒤엉키고 있어.
총을 다루는 법은 총에게 묻는다. 재장전 해야겠군. 행복하게 해줄까?
떠올랐어!
이게 분노.
태양까지 날아가 볼까?
좋았지?
기계장치에 의한 인과를.
안식을 위해서 만들어졌어요.
총을 다루는 법은 총에게 묻는다.
카타리나 언니야말로
가볍게 시작하자.
혼란이 차오른다. 어떠냐, 이 무기가!
재장전 해야겠군.
희극 대행진에 잘 왔다.
싫어, 싫어요. 카타리나 언니! 이게 증오.
당신의 안식처가 되기 위해서.
죄로 물든 자 한탄의 끝을 알게 되리라.
안녕하십니까.
이게 내 의지.
행복하게 해줄까?
Good. 날 즐겁게 해다오. 조금 실력을 발휘해보도록 하지.
아픈 건 잠시뿐.
나락으로 떨어져라. 죄로 물든 자 한탄의 끝을 알게 되리라.
나 진 거구나.